에이아이 기술이 교실에 들어오면 수업은 어떻게 달라질까요? 에이아이로 설계하는 수업의 미래는 에이아이 기반 교육 환경과 수업 설계 원리를 배울 수 있는 중앙대학교 K-MOOC 강좌입니다. 에이아이 기술의 교육적 가능성을 바탕으로 미래 학습 환경에 적합한 수업 설계 방안을 모색하고 에이아이 도구를 활용한 수업 설계 원리와 실제 수업 계획안 작성 과정을 통해 디지털 시대 교사의 핵심 역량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해당 강좌를 통해 에이아이 기반 교육 환경의 이해 및 수업 설계 원리를 습득하고 협력학습과 맞춤형 수업을 위한 에이아이 도구 활용법을 학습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학습자 중심 학습 환경 및 성장 중심 평가 설계 역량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와 교육의 미래, 에이아이 기반 수업에서 협력학습과 상호작용, 학습 분석과 교육 데이터, 에이아이 도구를 활용한 평가 rubric 설계 등을 각 주차별로 학습합니다. 오, 육 주차에는 에이아이를 활용한 성장 중심 평가 설계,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와 에듀테크 활용 수업 설계를 주제로 강의가 진행됩니다. 또한 마지막으로 종합평가를 통해 강의 내용을 정리할 수 있습니다. 강좌는 유월 십일까지 수강 신청 및 수강이 가능하며 주차별 퀴즈와 기말고사를 합산해 육십 점 이상일 시 이수하실 수 있습니다. 강좌 이수 시 이수증과 디지털 배지를 수령하실 수 있으며 디지털 기반 교육혁신 전문가 과정 전 강좌 이수 시 디지털 기반 교육혁신 전문가 기본 과정, 디지털 배지 수령과 함께 심화 과정 이수가 가능합니다. 지금 바로 K-MOOC에서 수강 신청하세요.